음, 음. 겨울비가 부슬부슬 내리는구나. 음. 이렇게 비가 오는 날엔 오코노미야키야. 그래, 결심했어. 네, 일단 여러분 준비하셔야 될 것은 오코노미야키 flour가 필요하고요. 가운데 있는 건 오코, 오코노미야키 소스, 그리고 맨 오른쪽에 있는 거는 네, 마요네즈입니다. Mayo. 이 세 가지 준비하시고요. 네, 여러분 이제 야채는 다 준비됐고요. 일단은 어, 오코노미야키 믹스를 좀 준비해 볼게요. 조그만한 볼 준비하시고요. 어, 요 정도 볼 사이즈면은 괜찮을 것 같아요. 하나 정도 양은 충분히 나올 것 같고요. 어, 일단은 저는 오코노미야키 믹스 이거를 오늘 사용할 겁니다, 여러분. 네, 네, 일단은 오코노미야키 믹스를 일단 부어줄게요. 이 정도. 일단은 요 정도만 한번 부어보고, 네, 한 요 정도. 네. 네, 일단은 물을 부어줄게요. 물을 좀 적당량 부어주시고, 일단은 저는 휘퍼가 큰 거밖에 없어요. 큰 거밖에 없어서 큰 걸로 젓는데, 집에 작은 게 있으시면 작은 걸로 저으셔도 돼요. 물을 부어가면서 농도를 좀 맞추시면 돼요. 조금 진해요. 그러면 조금 더 넣을게요. 네. 살살살. 조금 반죽이 묽지 않고 조금 살짝 된 느낌으로 이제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오코노미야키를 만드셨을 때, 어, 굉장히 잘 부서지지 않고요. 네. 식감 또한 유지할 수 있을 겁니다, 여러분. 네, 반죽은 여러분 보시면 한 요 정도, 한 이렇게 살짝, 네, 요 정도는 전 이 정도로 맞추거든요. 근데 뭐 사람의 기호에 따라 다른데 저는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반죽이 다 되셨으면, 어, 거기다 아까 잘라놨던 야채를 좀 넣을게요. 처음에 양, 양배추를 조금 많이 넣어주세요. 양배추가 조금 주가 되도록 한 요 정도 넣어주시고, 그 다음 당근, 그리고 애호박, 네, 좀 더 넣을게요. 좀 빼고, 네, 한 요 정도 그릇이 좀 찰 정도로 넣어주시고요. 네, 다음으로는 야채를 다 넣으셨으면 이제 계란 하나를 까서 넣을게요.
계란 하나, 계란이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 계란을 하나 까서 넣으시고, 네, 다음으로는, 어, 저의 비법이라고 하면 비법이, 비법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들어가고 안 들어가고의 차이에 따라서 오코노미야끼의 맛이, 어, 좌지우지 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저만의 비법이에요, 여러분. 네, 바로 이겁니다, 여러분. 이게 뭐냐면, 어, 템푸라 가루예요, 여러분. 템푸라 가루인데, 템푸라 가루 이제 템푸라를 튀기고 남은 이제 템푸라 이제, 예, 덴까치라고 하죠. 덴까치 남은 걸 이제 저는 이제 오코노미야끼 안에다가 넣습니다. 예. 이제 덴까치를 이제 적당량 넣을게요. 예. 요 정도? 네, 좀 더 넣으셔도 될 것 같아요. 네, 요 정도. 네, 이 정도 일단 넣으시고 일단 비빌게요, 여러분. 이게 볼이 좀 쪼만해서 안 비벼질 수도 있는데 이렇게 비벼야 돼요, 여러분. 네. 네, 흘려도 상관없어요, 여러분. 어차피 뭐 설거지 하면 되니까. 네, 야무지게 비벼주세요. 저는 오늘, 어, 야채 오코노미야끼를 하는데, 여러분이 해물 오코노미야끼를 원하신다 그러면은 뭐 오징어만 잘게 썰어서 넣으셔도 되고, 아니면은 마트에 가셔서 그 해물 믹스 있잖아요. 크게 크지 않은 그 믹스를, 어, 조금 첨부하셔도, 어, 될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골고루 반죽하고 계란하고 잘 섞이도록 네, 비벼주시고, 네, 이 정도로 해서 네, 비벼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일단 오코노미야끼 반죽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네, 일단 여러분 불을 켜고 좀 팬을 좀 예열할게요. 그냥 제가 생각할 때는 프라이팬을 써도 충분히 무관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수-, 프라이팬도 충분히, 예, 우리의 오코노미야끼를 책임져 줄, 어, 든든한 지원군. 일단 예열을 좀 할게요, 여러분. 네, 일단 여러분 불이 올라와서, 예, 오코노미야끼 만들어 보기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일단은 기름을 둘러주시고, 기름을 좀 넉넉하게 둘러주세요, 여러분. 기름은 어차피, 예, 이 정도 둘러주시고, 일단 아까 만들어 놨던 반죽을 이제 깔을게요. 어, 벌써부터 소리가 야무지게. 네, 일단 이거를 넓혀서 펴주세요. 아, 이렇게 끝에 사이드 맞춰가지고 조금 뭐 두꺼운 거 원하시면은 두껍게 피셔도 되고, 얇은 거 원하시면 얇게 피셔도 되는데, 저는 조금 식감을 원해서 좀 두껍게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에도 이런 식으로 잘 다듬어 주시고, 오코노미야키는 센 불에 익히는 게 아니고 좀 저온에서 익혀야 돼요. 그래서 좀 불을 줄일게요, 여러분. 줄이고, 이게 아까 말했듯이 뚜껑을 덮어서 좀 익게 놔둘게요. 네, 이게 여러분, 어, 오코노미야키가 어느 정도 익었는지 확인하기 위해서는 그 가장자리를 보시면 돼요. 가장자리가 조금 이제, 어, 좀 갈색으로 변했다, 많이 좀 익은 것 같다 이러면은 어느 정도 익은 겁니다. 그때 좀, 어, 뚜껑을 열어서 확인하시면 돼요, 여러분. 네, 여러분 이 분이 지난 것 같아요. 한번 열어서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어우, 냄새 좋은데요. 네, 익은 것 같아요, 여러분. 익은 것 같은데 일단 기름이 많잖아요, 여러분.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뒤집을 때. 저희 빈대떡 뒤집듯이 뒤집으시면 절대 안 됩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사용하는 방법은, 원래 저는 이제 이런 뒤집개를 쓰는데 이런 뒤집개를 쓰지 않고 여러분들은 뒤집개로 쓰셔도 돼요. 근데 뒤집개로 쓰시다가 오코노미야키가 이제 이렇게 불어, 부서지거나 그럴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어떤 방법을 사용하냐면, 네, 여러분 저는 이제 이런 접시를 이용해요. 접시를 이용하시면 굉장히 편해요. 접시를 덮으시고 그냥 뒤집으셔서 이렇게 다시 놓으시면 정말 모양 하나 안 변하고 이제 네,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네, 뚜껑을 좀 닫아서 안에까지 익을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네. 네, 이제 시간이 좀 된 것 같아요. 한번 확인해 볼게요, 여러분. 와우. 일단 불을 끄겠습니다. 불을 끄고 일단 잘라 볼게요, 여러분. 잘라서 익었는지 안 익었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와, 굉장히 바삭해요. 네, 아주 안에까지 잘 익었습니다, 여러분. 네. 보시면 단면이 아주 반죽이 아주 잘 익었어요, 여러분. 그리고 이제 소스를 뿌려야 돼요, 여러분. 소스는 이제 아까 보여, 보여드렸던 오코노미야키 소스랑 이제, 이제 마요가 빠질 수 없겠죠, 여러분. 마요, 마요네즈. 네. 뭐 여러분 순서는 없어요. 뭐 소스의 순서는 없는데 일단 좀 마요네즈 먼저 뿌릴게요.
뿌리시고 이제 오코노미야키 소스도 반대로 뿌려볼까요? 반대로 이런 식으로 뿌리시면 돼요, 여러분. 그리고 여러분 가장 중요한 토핑이 남았죠? 이건 이제 여러분이 다 아시는 가츠오부시입니다. 가츠오부시. 가츠오부시를 위에 뿌려야 이제 오코노미야키의 이제 마지막이 대미를 장식한다고 보면 됩니다, 여러분. 뭐 좋아하시면 듬뿍 뿌리세요, 여러분. 듬뿍 뿌리시면 돼요. 저는 좋아하기 때문에 듬뿍 뿌리겠습니다. 네, 보세요, 여러분. 오코노미야키가 완성됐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범쿠버 인사드리겠습니다. 잘 지내셨습니까, 여러분? 네, 오늘은 오코노미야키 저만의 비법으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오늘 겨울비가 추적추적 내리는데 오코노미야키가 생각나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여러분. 잘 먹겠습니다. 네, 여러분. 오코노미야키. 아, 뜨거! 씨! 오코노미야키 드셔보십시오, 여러분. 네. Look at this, bam. 잘 먹겠습니다. 음. 어우, 진짜 맛있어요. 와우. 음. 야, 어쩜 이렇게 바삭합니까, 여러분. 와. 음. 와, 진짜 맛있습니다. 와. 음. 야채도 아주 잘 익어가지고, 와. 음. 와. 오코노미야키가 두꺼운데, 여러분. 야, 아래까지 다 익었어요. 와, 대박이에요. 와. 음.
야, 밴쿠버에 있지만 오사카에 와 있는 기분입니다, 여러분. 예. 음. 와, 대박, 대박. 음. 진짜 맛있어요. 와. 어. 아, 이 맛있는 거를 아는 지인분들과 나누고 싶은데 그러지 못하는 아, 상황이 이제 밴쿠버가 많이 힘-, 슬픕니다, 여러분. 네. 음. 벌써 다 먹었어요. 아, 마지막. 음. 이 맛이야. 네, 여러분, 오늘 오코노미야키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도 집에서 쉽게 만드실 수 있을 거예요. 네, 오늘은 오코노미야키 어떠세요, 여러분? 범쿠버였습니다. See you later.